오늘의 말씀 시편 34편 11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너희 자녀들아, 와서 내 말을 들으라. 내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법을 너희에게 가르치리로다. 생명을 사모하고 연수를 사랑하여 복받기를 원하는 사람이 누구뇨? 네 혀를 악에서 금하며 네 입술을 거짓말에서 금할지어다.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며 화평을 찾아 따를지어다. 여호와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그들의 부르짖음에 기울이시는도다. 여호와의 얼굴은 악을 행하는 자를 향하사 그들의 자취를 땅에서 끊으려 하시는도다. 의인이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들의 모든 환난에서 건지셨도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그의 모든 뼈를 보호하심이여 그 중에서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도다. 악이 악인을 죽일 것이라. 의인을 미워하는 자는 벌을 받으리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종들의 영혼을 속량하시나니 그에게 피하는 자는 다 벌을 받지 아니하리로다.
우리가 어제도 시편 34편의 앞부분을 보았습니다마는 이 시편의 표제어는 다윗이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체하다가 쫓겨나서 지은 시입니다. 그런데 성경을 꼼꼼히 읽으신 분들은 이미 눈치채셨겠지만 사실 사무엘상 21장을 보면 다윗은 사울 왕에게 쫓겨서 블레셋 가드 왕에게로 이제 허둥지둥 도망치게 되는데, 그런데 이때 가드 왕의 이름은 아비멜렉이 아니라 아기스입니다. 그럼 왜 시편 오늘 읽은 이 시편의 표제어가 다윗이 아기스 앞에서 미친 체하다 쫓겨난 시라고 지어진 것이 아니라 왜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채 하다가 쫓겨나서 지은 시라고 되었을까? 시는 무슨 의도로 이렇게 표제어를 지었을까 궁금해집니다. 사실 아비멜렉 하면 떠오르는 인물은 바로 아브라함과 이삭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가나안 땅에까지 오게 되고 그곳에서 나그네로 살고 있던 그런 상황에 아무도 자기 자신을 지켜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없어서 누군가 자신에게 해코지할 것이 두려워서 자신의 아내 사라를 누이라고 속이면서 그렇게 살다가 아내 사라를 두 눈 빤히 뜨고 빼앗겼던 때, 그때가 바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사라를 빼앗길 때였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일이 그 아들 때, 그러니까 이삭의 때에도 똑같이 벌어졌는데 그때 역시도 아내 리브가를 자신의 누이라고 속이며 살다가 이 아비멜렉에게 빼앗기는 일이 벌어진 것이었습니다. 이 시편 34편의 표절의 히브리어 원어의 표현을 그대로 보자면 미친 채 하여 뭐 이런 표현은 나오지 않고요. 사실 이렇게 되어 있죠. 다윗이 아비멜렉 앞에서 행동이 변하여 쫓겨나서 지은 시가 됩니다. 사실 이 표현은 사무엘상 21장에 나오는 이 표현을 축약한 그런 표현인데요. 사무엘상 21장 13절을 보면 그들 앞에서 그의 행동을 변하여 미친 채 하고 대문짝에 그저기며 침을 수염에 흘리매 하면서 그 행동을 변하게 하였다 하는 그 구체적인 의미가 바로 미친 채 한 것이다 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표절의 의미는 삶을 살아가면서 절체절명의 위기와 위협이 정말 눈앞에까지 들이닥쳤을 때, 그럴 때 평소대로라면 결코 그렇게 행동할 사람이 아닌데 얼마나 궁지에 몰렸는지 살기 위하여서 행동을 변하게 하여서, 그래서 쫓겨난 시, 다윗의 경우에는 그 행동을 변하게 하는 것, 즉 미친 채를 해야만 아등바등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가드왕 아기스 앞에서 그렇게 행동이 변하였고, 아브라함과 이삭은 그랄 왕 아비멜렉 앞에서 멀쩡한 자신의 아내를 누이라고 그러면서 내 누이니까 괜찮다고 내어주하는 그런 모습으로 행동이 변하였던 것이지요. 이 짧은 표제어 안에 당장 우리네 인생 안에 들이닥치는 위협과 위기 앞에서 자기 자신도 전혀 생각지도 못했을 정도로 내가 그렇게 행동이 변했어야 하나 하는 비굴한 모습으로 살아가게 될 때, 그때 믿는 자의 심정을 염두에 둔 시편, 바로 다윗이 아비멜렉 앞에서 행동이 변하였을 때라는 이런 표현으로 정말 기가 막히게 압축적으로 또 시적으로 표현한 것이지요. 이 표절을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습으로 조금 변환해서 표현해보자면 이런 식이 되지 않을까요? 나 자신이 돈 앞에서 비굴해지고 정말 먹고 살자니 어쩔 수 없이 굽실대야 할 때랄지, 나 자신이 자식 문제로 어쩔 수 없이 내 뜻을 굽히고 속썩일 때랄지, 나 자신이 떳떳한 그리스도인으로 살고 싶었는데 막상 현실에서는 초라하기 그지없는 모습으로 나의 신앙을 감추고 아닌 척하고 살아가야 할 때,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지 않을까요? 내 마음에 품고 있는 방향은 저 높은, 정말 저 고상한 방향을 가리키고 있지만 막상 내 두 다리가 딛고 있는 이 현실 속에서는 수염에 침을 흘리면서 미친 체를 하지 않고서는 살아날 수가 없고, 사랑하는 아내를 내 누이라고 그냥 그 앞에서는 막 씩 웃으면서 속에서는 막 눈물을 삼키면서 아내를 외간 남자의 품에 내어줘야지 않고서는 살아날 수가 없는 이 기가 막힌 현실 가운데 하나님의 사람은 뭐라고 고백하며 살아가야 하는가 하는 것이 이 시편 34편의 전체 내용입니다. 그 고백 하나하나가 정말이지 아이러니와 역설의 정점을 찍습니다. 이걸 다 살펴보자면 정말 긴 이야기가 되겠지요. 오늘 본문 중에 특별히 이 부분 18절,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지금 왜 마음이 상하게 되었습니까? 물론 표면적으로는 살려고 아등바등 하다 보니 내가 이런 비굴한 짓까지도 해야 되나 하는 것 때문에 마음이 상한 것도 있지만, 따지고 보면 이런 상황에 내몰리게 된 것 하나님 때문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굳이 아비 친척 집을 떠나라고 해서 내가 우리 집, 내 뒷배가 아비도 있고 친척도 있고 든든했더라면 뭐하러 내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면서 살았겠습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다 보니 나그네 신세가 되어서 그래서 살려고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게 되고 두 눈 뜬 채로 그걸 데려가시라고 내어주게 됐던 것, 그래서 마음 상했던 건 아닙니까? 그냥 양치기만 해도 충분히 행복하게 잘 살고 있던 자였는데 하나님께서 굳이 내가 이스라엘의 왕이 되리라고 기름 부어주셔서 그 일이 계속 이어지고 이어지다 보니 사울 왕에게 미움을 받아서 이 사단이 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마음이 상하는 자리, 주님께서 나에게 주신 꿈과 비전이 너무나도 귀하였는데, 그런데 막상 닥쳐오는 그 현실은 그 꿈과 비전이, 그 가장 고상하고 귀한 것이 땅에 짓밟히고 땅에 내팽개쳐지는 그 자리에서 오히려 하나님께서 가까이 하심을 경험하게 되더라 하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19절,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는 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하나님께서 그 꿈과 비전을 주셨기에, 그 소명을 주셔서 바로 그 자리에 세워주셨기에, 그래서 그 자리에서 그 일을 당하는 것이고, 그래서 마음이 상하고 행동이 변할 수밖에 없는 미친 채가 돼야 되는 그런 고난을 겪게 되기도 하지만 주님께서 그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더라 하는 고백입니다.
애초부터 그런 고난 안 겪게 하시고 애초부터 그런 곳에서 구원할 일 없게 하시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왜 병 주고 약 주고입니까? 바로 그 고난을 통하여서 하나님으로 인하여 마음 상하였던 자가 하나님께서 가까이 하여 주심을 경험하며 그렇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배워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간의 생각과 계획으로는 도저히 헤아려지지가 않는 이 기가 막힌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빚어가시고 가르치시고 세워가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사도교회 식구 여러분, 오늘 하루도 내가 예수 믿는다는 것으로 손해보고 억울한 일 당하고 때로는 더 비굴한 일을 겪어야 되는 그런 나의 모습에 마음이 무너질 때, 너무나도 마음이 상할 때 바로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가까이 하여 주심을 경험하게 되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며 더욱 믿음의 사람으로 빚어져 가는 그런 복된 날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